안녕하세요. 제 2강 제가 수업을 시작을 합니다. 1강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 드렸기 때문에 제가 2강에서는 짧게 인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건강 조심하시고 제2강에서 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2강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제가 1강에서 설명을 해드린 거는 남성분의 카운트, 여성분의 카운트가 틀린 방법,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저는 1강에서 말씀드렸듯이 왼발을 하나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제2강에서는 제가 왼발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1강에서 말씀을 해드렸듯이 오른발이 하나이신 분은 숫자를 그렇게 헤아리면 될 것 같아요. 자, 1강에서 저는 시계 방향 셋, 넷, 다섯, 여섯, 남성분 손 셋, 넷, 1강에서 제가 이걸 설명을 해드렸죠. 그죠? 다섯, 여섯, 남성분의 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번 셋, 넷, side step, reverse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면을 따라서 사면 동서남북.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기본 basic이지만 이게 춤에 대해서 다 통용이 되는 스텝이기 때문에 natural turn과 reverse turn을 했으면, 자, 동서남북 사면을 했죠. 그죠? 그러면 지금부터 180도 턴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지금부터는 1번, 2번은 90도 각이었죠. 그죠? 사면이니까. 하지만 지금 들어가는 스텝은 180도. 반면을 반반만 사용하는 반 스텝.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냐? 내가 지금 정면을 보고 시작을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이죠. 그죠? 여러분 보셨나요? 이게 반, 정면을 향했을 때 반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이죠. 그죠? 그러면 지금부터 동서남북 90도를 사용하던 스텝을 요거는 180도 턴이죠. 그죠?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더 보시면 우리는 스텝을 180도를 이용해서 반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여러분들이 춤이 뭐가 있나요? 지금 1강에서 보시면 90도 natural turn과 90도 reverse turn이 있었으면 180도 natural turn이 있죠. 그죠? 180도 시계 방향으로 도는 각도를 여러분이 알고 춤을 추시면 약간 좀 편해요. 내가 어느 방향에 어떻게 가서 서 있어야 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남성분이 사이드에 섰을 때는 여성분을 지나가라라고 지나가세요 라는 스텝, 우리가 사이드로 섰을 때는 여성분을 지나가세요 라는 방법이에요. 내가 길을 비켜주면 여성분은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비켜주지 않으면 여성분은 뭘 할까요? 그러면 비켜주면 당연히 제자리 하고 있겠죠. 오지 말라는데 오겠어요? 그죠? 피해서 갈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여성분을 보내는 스텝이죠. 그죠? 지금 3번 동작은 180도 턴을 하는 동작은 여성분을 보내는 동작입니다. 그럼 내가 180도를 계속 가면 여성분이 계속 지나다니겠죠. 하나, 둘, 여성분이 계속 지나다니라고. 네, 죄송합니다. 하나, 둘 지나가라고 계속 쿵짝 여성분 지나가시라고. 그죠? 쿵짝. 자, 요때 중요한 건 뭐냐면 스텝이 1번 동작과 똑같이 왼발은 옆으로 가고 오른발은 뒤로 가지만 내 이 오른발이 전진이 아닌 턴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틀리죠, 그죠? 하나, 둘, 뒤로 갔다 내가 전진이 아니고 턴을 해주셔야 돼요. 이 동작이 우리가 이 춤을 출 때는 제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성분을 모시고 보내는 그 다음 저는 4번 동작을 여러분들에게 back step이라고 합니다. Back, forward. 자, back이라 그러면 뒤로 가는 걸 back이라고 그러죠. 그죠? 앞으로 가는 걸 forward라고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 영어지만 뒤로 가는 스텝, 앞으로 가는 스텝. 자, 이게 네 번째 기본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스텝. 그러면 우리가 중급반들은 이걸 하면 알 거예요. 어깨걸이라고 그러죠. 그죠? 어깨걸이. 이 동작은 내가 옆으로 갔다 오른발이 뒤로 가고 왼발을 다시 약간 뒤로 뺐다 앞으로 가는 스텝. 자, 요 동작은 우리가 1번 동작은 시계 방향, 2번은 reverse turn, 3번은 180도 턴. 자, 그러면 지금 4번 동작은 뭘까요? 제가 금방 말했듯이 back과 forward, 그러니까 뒤로 갔다 앞으로 가는 스텝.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제일 안 되는 스텝이죠. 그죠? 이 동작이 여성분의 어깨를 올리고 갔다가 신호를 줘서 리드를 하게 되면 발 스텝을 잘 놓치는 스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많이 또 연습해야 될 스텝. 하나, 둘, back. 뒤로 가는 스텝. 하나, 둘, forward. 앞으로 가는 스텝.
쿵짝 뒤로 가고 쿵짝 앞으로 가고 쿵짝 뒤로 가고 쿵짝. 여기에서 조심해야 될 게 여성분을 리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많이 놓치죠. 그죠? 앞으로 가고. 그렇죠. 이게 지금 4번 동작. 그러면 여러분이 4번까지 왔을 때 다시 머릿속에 깊이 넣어 두셔야 돼요. 자, 다시 1번은 시계 방향, 우선 삼각형, 2번은 reverse side step, 3번은 180도 턴 스텝, 4번은 뒤로 갔다 앞으로 가는 스텝. 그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4번까지 배운 이 스텝을 갖고도 여러분은 많은 스텝이 나옵니다. 그죠? 자, natural turn 사면으로 하는 스텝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중독반들은 아시겠죠? 그죠? 제자리에서 여자 턴을 시킨다든가 아니면 제자리에서 손목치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여성분을 왼손으로 돌린다든가 뭐 이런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죠? 1번 동작에서도 스텝은 간단하게 4개지만 사면이지만 이 손동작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동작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2번도 마찬가지 여성분을 보내는 동작인데 거기에서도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우리가 나중에 뒤에 가면 배울 건데 이런 스텝도 건너가서 사이드로 가는 스텝, 다 사이드로 가는 스텝, 이게 다 2번에서 응용이 되죠. 그죠? 이게 다 2번에서 응용이 된 사이드 스텝이에요. 그래서 기본으로 제가 지금 설명한 거 4번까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밟으시고 사이드 동, 서, 남북으로 90도 각을 주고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까지 오면 지금 제가 삼각형을 몇 번 밟았을까요? 4번 밟았죠. 그죠? 그래서 면 4개, 4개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2번은 뭐라 그랬을까요? 사이드 스텝. 그죠? 왼발을 꼭 잊어버리는데 왼발은 무조건 하셔야 육박이 나옵니다. 오른발이 사이드로 가고 왼발은 옆으로, 오른발이 사이드로 가고 왼발이 옆으로, 오른발이 사이드로 가고 왼발이 옆으로, 오른발이 사이드로 가고. 자, 그럼 또 4번 했죠. 그죠? 그러면 또 동서남북 90도를 이용을 해서 벽면을 4면을 사용을 해서 4번을 해줍니다. 요게 2번 reverse turn이요. 자, 3번은 뭐라 그랬을까요? 180도 턴이라고 했죠. 그죠?
자, 180도 턴. 제가 보고 있는 이면의 반대편이 180도 각이겠죠, 그죠? 우리가 벽을 본다 그러면 뒷면이 180도예요. 하나, 둘, 옆으로 가서 뒤로 갔다 오른발을 돌려주면 180도 턴. 하나, 둘, 뒤로 갔다 오른발이 턴을 해주면 180도 턴. 이해를 하셨나요? 여기까지 기본 스텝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 4번 동작. 제가 4번은 뭐라 그랬을까요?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어깨걸이라고 했죠, 그죠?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어깨걸이 동작인데 이 어깨걸이 동작에서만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동작의 발 스텝은 단순히 뒤로 가고 또 왼발 이용해서 오른발이 앞으로 가고 이런 스텝이지만 동작은 굉장히 많죠, 그죠? 어깨걸이 하나, 왼손으로 주는 거, 감았다가 풀었다, 양손 사용했다, 밑으로 갔다, 이런 동작이 굉장히 많은 게 4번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 스텝을 여러분이 기본을 두고 연습을 많이 해두시면 자, 뒤로 많이 활용을 하죠, 그죠? 셋, 넷. 이 기본 스텝을 여러분은 열심히 잘 외워두시면 스텝을 배울 때 중급반, 상급반 가시면 굉장히 머릿속에 잘 들어옵니다. 이거를 다시 초급도 그렇고 중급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 스텝을 다시 시작을 하신다 생각을 하시고 한 번 더 해두시면 이 동작에서 제가 응용을 해서 재밌는 동작을 많이 가르쳐 드릴 겁니다. 자, 4번 동작은 뭘까요? 뒤로, 백. 꼭 여기서 까먹지 말고 왼발을 한번 하고 앞으로 가셔야 돼요. 다시 쿵짝 뒤로 가고 탁짝 앞으로 가는 이 동작. 얘가 4번이죠, 그죠? 여러분 이 동작까지 1번, 2번, 3번, 4번 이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카운트는 여러분들이 하세요. 편한 대로. 쿵짝 3번, 4번, reverse turn. 쿵짝 1번, 쿵짝 2번, 쿵짝 3번, 쿵짝 4번, 3번. 자, 180도 턴. 쿵짝 180도 턴. 4번 뒤로 쿵짝 앞으로 해서 다시 1번으로 들어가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제2강에서 4번까지 기본 스텝 가르쳐 드렸고요. 이 스텝을 이용해서 여러분은 손동작에 많은 변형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2강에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